안녕하세요. 로마 제국이 저물어가던 그 격동의 시기, 기독교라는 거대한 종교의 기틀을 다진 세 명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세 사람, 그리고 그들이 걸었던 각기 다른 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요, 교회는 정말 거대한 정체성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어제까지 박해받던 소수 집단이 하루아침에 제국의 심장이 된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 막강한 권력을 어떻게 다루시겠어요? 바로 이 질문이 당시 시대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하고도 어려운 숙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세 명의 인물, 바로 크리소스토무스, 히에로니무스, 그리고 아우구스티누스가 바로 그들인데요. 이들의 삶 자체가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각기 다른 그리고 역사의 길이 남을 해답이 됐던 거죠. 이 연표를 보시면요, 이 세 사람이 정말 중요한 시기를 함께 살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크리소스토무스가 제국의 수도에서 주교가 되고, 아우구스티누스가 극적인 회심을 하고, 히에로니무스가 교회의 미래를 결정하는 공의회에 참석하고, 이 모든 사건들이 결국 사백십 년 로마가 약탈당하는 그 거대한 충격에 향해 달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첫 번째 인물, 바로 요하네스 크리소스토무스입니다. 별명이 황금의 입이었어요. 그만큼 그의 설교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의 신념은요, 결국 당대 최고의 권력과 정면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여기 인용된 그의 말을 한번 보세요. 이자를 모으고 가난과 굶주림을 늘린다. 꼭 오늘날의 불평등 문제를 비판하는 목소리 같지 않나요? 그는 이렇게 부와 권력을 향해서 한치의 타협도 없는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사실 그의 배경을 보면 굉장히 모순적이에요. 최고의 웅변술을 배운 변호사였는데 모든 걸 버리고 광야의 수도사가 됐거든요. 그랬던 그가 자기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제국에서 가장 화려하고 또 부패했던 도시 콘스탄티노플의 주교로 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는 수도사의 그 가치관을 그대로 들고 와서 교회의 사치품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을 먹이는 엄청난 개혁을 시작했죠. 뭐 결과는 당연했겠죠. 황후 에우독시아를 비롯한 부유한 지배층을 향한 그의 날선 설교는 아주 강력한 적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들 입장에선 자신들의 특권적인 삶을 비난하는 크리소스토무스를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의 몰락 과정을 보면 그의 강직함이 어떻게 스스로를 파멸로 이끌었는지 정말 생생하게 드러납니다. 그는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심지어 자기를 해치려 했던 정적까지 교회의 이름으로 보호해줬어요. 이 용서할 수 없을 만큼 고결한 태도 때문에 결국 모든 걸 잃게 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결국 머나먼 유배지에서 쓸쓸하게 죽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의 신앙은 단 하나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모든 일에 신께 영광을. 이 한마디가 그의 삶 전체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세상의 권력과 싸운 크리소스토무스가 있었다면 평생을 자기 자신과 싸운 인물도 있었습니다. 바로 두 번째 거인 히에로니무스인데요. 천재적인 두뇌에 불같은 성격을 가진 아주 다루기 힘든 학자였죠.
히에로니무스는 스스로 나는 분노에 휩싸이곤 한다라고 인정할 만큼 성격이 까다롭기로 아주 유명했습니다. 이 인용문 하나만 봐도 그의 성격이 딱 드러나죠.
이건 그의 가장 깊은 내적 갈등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꿈속에서 신 앞에 섰는데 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너는 키케로의 추종자다. 라는 끔찍한 심판을 받아요. 이교도 고전 문학에 대한 그 지울 수 없는 사랑과 기독교 신앙 사이에서 그의 영혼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짐작이 가시죠.
히에로니무스의 삶은 그야말로 모순 덩어리였습니다. 자신의 지적인 열정과 육체적인 욕망 사이에서 끊임없이 싸웠고요. 그 들끓는 에너지를 결국 한 곳에 쏟아붓는데 그게 바로 성경을 히브리어 원전에서 라틴어로 직접 번역하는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쳐야 하는 어마어마한 작업이었습니다.
그의 학문적인 작업이 얼마나 큰 저항에 부딪혔는지 보여주는 아주 재미있는 예가 바로 이 박 논쟁이에요. 예언자 요나의 먹에 위에 있던 식물이 박이냐, 담쟁이 덩굴이냐. 지금 보면 정말 사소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번역 문제 때문에 아우구스티누스랑 대판 싸우고 심지어 폭동까지 일어났습니다. 원문에 충실하려 했던 그의 노력이 당시 사람들 눈에는 신성한 텍스트를 훼손하는 것처럼 보였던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인물 아우구스티누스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그의 여정은 어떻게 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깊은 지적, 영적 방황의 교과서가 되었을까요?
그의 책 고백록에 나오는 이 유명한 구절은 회심 직전의 그 격렬한 내적 갈등을 정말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진리를 너무나 원했지만 동시에 세상의 쾌락도 놓지 못해서 스스로를 갈갈이 찢는 고통을 겪었던 거죠. 아우구스티누스는 기독교 신앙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험난한 지적 여정을 거칩니다. 세상에 왜 악이 존재하는가, 이 문제로 너무 고통스러워서 마니교에 빠졌다가 이후에는 악이란 건 실체가 아니라 그냥 선이 부족한 상태일 뿐이라는 신플라톤주의 철학에서 지적인 해답을 찾죠. 그리고 마침내 암브로시우스의 설교를 통해 성경에 대한 마지막 의심을 떨쳐내고 밀라노의 한 정원에서 아주 극적인 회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고통스러운 여정 끝에 그는 서양 사상을 완전히 뒤바꾼 혁명적인 주장에 도달합니다. 그건 바로 인간의 의지는 원죄 때문에 스스로 선을 행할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신의 거부할 수 없는 은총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인간의 자유의지를 강조하던 당시 생각에 대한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책 신의 도성은요, 영원할 것만 같았던 로마가 약탈당한 그 대재앙에 대한 신학적인 답변이었습니다. 그는 역사를 자기 사랑에 기반한 지상의 도성과 신에 대한 사랑에 기반한 신의 도성, 이 둘 사이의 투쟁으로 봤어요. 그래서 로마의 멸망은 필연적이지만 신의 도성은 영원할 거라고 선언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세 거인이 남긴 서로 다른 유산들이 어떻게 합쳐져서 기독교 세계의 미래를 만들어 갔을까요? 이제 그들의 영향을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면 세 사람이 아주 명확하게 정리되죠. 크리소스토무스는 세상의 불의와 맞섰던 설교가, 히에로니무스는 자기 내면과 싸웠던 학자, 그리고 아우구스티누스는 진리의 의미를 찾아 헤맸던 신학자. 바로 이 세 가지 모델이 이후 서양 기독교를 떠받치는 중요한 기둥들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데요. 황제에게 승리했던 밀라노의 암브로시우스, 그리고 결국 패배했던 크리소스토무스의 운명을 비교해보면 서방과 동방교회가 어떻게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됐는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서방에서는 교회가 국가 권력에 맞서는 전통이, 동방에서는 국가가 교회를 통제하는 전통이 이때부터 자리 잡게 된 거죠.
결국 이 세 사람, 즉 반항아, 학자, 그리고 탐구자는요, 로마가 무너진 그 자리에 다가올 중세 시대가 필요로 했던 지적, 영적 도구들을 모두 제공한 셈입니다. 그들의 사상은 그 후 천년 동안 서양 문명을 이끌어가는 거대한 동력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려고 합니다. 불의한 권력에 저항하는 예언자의 목소리, 진실을 위해 기존의 권위에 도전하는 학자의 지성, 그리고 자신의 연약함과 분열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탐구자의 자기 성찰. 이 세 거인의 삶 속에서 어쩌면 오늘 우리 시대가 마주한 위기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